노화를 막는 데 도움되는 음식 9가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노화는 생물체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진적으로 노화하고 변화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이는 모든 생물에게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생물체의 구조와 기능이 점차적으로 변화하고 감소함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경우 노화는 여러 가지 방면에서 나타납니다. 세포의 분열 능력이 감소하면서 조직과 장기는 더 이상 새로운 세포로 대체되지 않거나 대체 속도가 느려져서 노화 현상이 나타납니다. 또한 유전자의 손상, 호르몬 수준의 변화, 대사 활동의 변화, 환경적 영향 등 여러 가지 요소들이 노화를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피부의 주름, 뼈의 밀도 감소, 근육 감소, 기억력 저하, 면역력 약화 등은 노화의 흔한 증상 중 일부입니다. 노화는 불가피한 생리학적인 과정이지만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규칙적인 운동, 적절한 영양 섭취 등을 통해 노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은 노화를 막는 데 도움되는 음식 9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1. 녹차. 카테킨. 녹차에는 주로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폴리페놀이 들어있습니다. 카테킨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 플라보노이드는 녹차에서 발견되는 또 다른 항산화 성분으로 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카페인. 녹차에는 카페인이 적은 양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카페인은 각성을 촉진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미노산. 녹차에는 L-티아닌과 같은 아미노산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 생선. 오메가3 지방산. 생선은 특히 EPA와 DHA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지방산은 뇌 기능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 생선에는 항산화 물질인 세레브로사이드와 셀레늄이 들어 있습니다. 이들은 세포를 보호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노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백질. 생선은 높은 품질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세포의 구조를 지원하는 데 중요하며 노화 과정에서도 이러한 기능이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D. 몇몇 생선은 비타민 D의 좋은 소스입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과 면역 시스템 강화에 기여하여 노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민감성 피부 증상 개선. 오메가3 지방산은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건조한 피부나 민감한 피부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3. 견과류. 항산화 물질.
견과류에는 비타민 E, 셀레늄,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자유 라디칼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 몇 가지 견과류에는 오메가3 지방산인 알파리놀렌산이나 리놀렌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지방산은 뇌 기능을 지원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과 아미노산. 견과류는 단백질과 다양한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세포의 구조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아미노산은 신체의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며 특히 대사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견과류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그네슘은 신체의 많은 기능에 참여하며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항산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혈당 관리. 일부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의 정기적인 섭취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안정된 혈당 수준은 노화와 관련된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4. 다크 초콜릿. 항산화 물질. 다크 초콜릿에는 카카오에 풍부하게 함유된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카카오는 플라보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자유 라디칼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압 조절. 다크 초콜릿에 함유된 플라보놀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혈압이 안정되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혈중 지질 개선. 다크 초콜릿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모노나톤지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적당한 양의 다크 초콜릿 섭취는 혈중 지질 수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감소. 다크 초콜릿에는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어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당 관리. 적당한 양의 다크 초콜릿 섭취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 과도한 섭취는 칼로리 과잉과 다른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커피. 항산화 물질. 커피에는 카페인 외에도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자유 라디칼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뇌 기능 개선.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고 수면을 방해함으로써 각성과 주의 집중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신경성장 인자를 증가시켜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과 알츠하이머병 예방. 일부 연구에서는 커피 섭취가 파킨슨병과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계 질환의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당뇨병 예방. 일부 연구에 따르면 적당한 양의 커피 섭취는 2형 당뇨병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간 건강. 커피 섭취는 간 건강을 촉진할 수 있는데 간 섬유화와 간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6. 와인. 항산화 물질. 와인, 특히 레드 와인에는 폴리페놀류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자유 라디칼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일부 연구에 따르면 적당한 양의 와인 섭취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레스베라트롤은 동맥 경화와 혈액 흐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혈중 지질 개선. 레스베라트롤은 혈중 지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적당한 양의 와인 소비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동맥경화를 예방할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당뇨병 예방. 레스베라트롤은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켜 당뇨병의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연구되고 있습니다. 신경계 보호. 레스베라트롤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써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계 질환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7. 베리. 항산화 물질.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비타민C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자유 라디칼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염증 감소. 베리류에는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항염증성 성분이 있습니다. 이는 만성적인 염증과 관련된 여러 질환의 예방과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 일부 베리류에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혈당 수치를 관리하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압 감소. 베리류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포도나 천연 발효 주스와 같은 베리류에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있습니다. 뇌 기능 개선. 일부 연구에 따르면 베리류 섭취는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폴리페놀류는 뇌의 신경세포와 연결된 신호전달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베리류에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8. 브로콜리. 항산화 물질. 브로콜리는 비타민C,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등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자유 라디칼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및 미네랄. 브로콜리는 비타민 K, 비타민 C, 비타민 A, 칼슘, 마그네슘 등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이들 영양소는 뼈 건강, 혈액 응고, 면역 시스템 지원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섬유질. 섬유질은 소화를 촉진하고 식사 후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글루타치올. 브로콜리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로라제를 통해 글루타치올이 생성되는데 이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물질입니다. 항염증 작용. 브로콜리에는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만성적인 염증은 다양한 질환과 노화 과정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안티에이징 유전자 활성화. 일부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에 포함된 화합물은 세포에서 안티에이징 유전자를 활성화시킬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9. 토마토. 리코펜의 항산화 작용. 토마토에는 항산화 물질 중 하나인 리코펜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리코펜은 자유 라디칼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압 조절. 일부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나 토마토 제품 섭취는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리코펜이 혈관벽을 강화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에 함유된 칼륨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 토마토에는 피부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안티염증 작용. 토마토에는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있습니다. 만성적인 염증은 노화와 관련된 여러 질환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안티에이징 유전자 활성화. 일부 연구에서는 토마토의 섭취가 세포에서 안티에이징 유전자의 활성화를 촉진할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음식으로 노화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틈틈이 챙겨 드시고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